안녕하세요. 경매 삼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횡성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이 멋진 계곡을 접하고 있는 토지인데요. 이 바위가 잘 어울리는 멋진 계곡을 나 혼자 쓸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자, 그럼 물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인데요. 예, 소나무가 아주 멋지게 있는 예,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 사백십삼 평인데요. 물건지 바로 아래로 예, 멋진 계곡까지 있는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저 바로 옆에 예, 주택까지 같이 나온 매물인데요. 물건번호 일 번이 주택이 있는 토지고 물건번호 이 번이 이 앞에 보이는 토지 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아래에 골이 물건지 경계로 보입니다. 예, 약간 경사가 진 토지 되겠는데요. 예, 지금 앞에 예, 그 펜스가 쳐져 있는데요. 이 펜스 쳐져 있는 정면부터 예, 좌측이 물건번호 이 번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건번호 일 번 주택인데요. 예, 토지가 백육십삼 점 육오 평이고 건물 면적이 삼십구 점 육 평 되겠습니다. 지금 최저 입찰 금액이 이억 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데요.
예, 옆에 예, 창고가 있는데 이 창고 부지까지 같이 물건번호 일 번 되겠습니다. 지금 황토, 황토방이 있는데요. 황토방을 만든 것 같습니다. 지금 연통이 있고요. 예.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토지는 물건번호 이 번인 이 토지 되겠는데요. 이 아래 예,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이 좌측이 예, 물건번호 이 번인데요. 이 앞에 창고 부지를 제외한 이 앞부분이 물건번호 이 번 되겠습니다. 물건번호 이 번은 우측으로 쭉 길게 되어 있어 가지고 예, 주택 아래쪽까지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벤치도 만들어 놨네요. 이 토지는 약간 경사가 있는데요. 저 위쪽에, 예, 위쪽에 충분히 예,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있고, 이 아래쪽은 이 계곡을 잘 활용하면 아주 좋은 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 계단도 예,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물건지 경계 부분 골이 지금 이곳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거의 물이 흐르는 모습은 보이지 않는데요. 예, 물건지 아래로 아주 굉장히 멋진 예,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타경 오공공사구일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 백칠십 다시 일 주택입니다. 예, 대지 백육십삼 점 육오 평, 건물 면적 삼십구 점 육육 평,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천이백구십만 팔천칠백오십 원, 최저가 지금 백 퍼센트입니다. 예, 보증금 십 퍼센트고요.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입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시겠습니다. 토지, 건물, 제시의 건물이 있습니다. 토지는 백칠십 다시 일 번지와 백칠십 다시 사 번지, 예, 두 개의 필지로 되어 있고요. 건물은 창고하고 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의 건물은 창고하고, 예, 소나무 등이 있는데요. 예, 모두 다 포함되겠습니다. 예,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 보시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삼일 근저당이 있습니다. 예, 이 아래 다 소멸되겠습니다. 예, 등기부 현황도 같습니다. 주의사항 보시겠습니다. 일괄 매각, 제시의 건물 포함입니다. 그리고 목록 일은 공부상 창고나 현황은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월현리 백칠십 다시 사 번지 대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오만 팔천이백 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 전 사백십삼 점 팔이 평 토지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칠천삼백팔십칠만 이천 원, 최저가 백 퍼센트, 보증금 십 퍼센트입니다. 입찰기일 십이월 오일이고요. 감정평가 현황 보시겠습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 필요합니다. 강림면장의 사실조회 회신에 의하면 농지 취득 자격증명 신청 시 농지 복구 계획서 제출 필요하다고 합니다. 미리 소관청에 확인하기 바랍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삼일 근저당, 예, 소멸 기준 되겠습니다. 지적도 보시겠습니다. 백칠십 다시 사 번지와 백칠십 다시 일 번지, 예, 두 개의 물건이 물건지 일 번 되겠고요. 백칠십 다시 육 번지, 네, 이 부분이 물건번호 이 번 되겠습니다. 계곡 부분은 이 부분 되겠고요. 이 앞에, 예, 도로에 잘 접한 모습 되겠습니다.
위성지도 보시겠습니다. 지금 빨갛게 표시된 곳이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 그리고 물건번호 일 번 주택과 여기 창고 부지가 있는데요. 오늘의 물건지는 바로 아래에 나만의 계곡을 멋지게 품고 있고 도로도 잘 접한 그런 모습인데요. 물건지 건너편에 보시면 전원주택단지를 크게 조성을 해놓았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곳 경치가 아주 좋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물건번호 이 번 이 위쪽이 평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농막을 놓거나 건축을 하기에는 이 위쪽 토지를 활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래쪽으로 갈수록 경사가 좀 심합니다. 그리고 이 주택 바로 아래쪽은 경사가 완전히 심해서 예, 사용을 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오늘의 토지는 농막도 좋고 전원주택도 좋고 별장도 좋고 펜션도 좋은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